그발 강가에서 생명수 강가까지, 이제 에스겔에 관한 얘기입니다. 소명, 그 곤고함과 감동. 그래서 에스겔서는 그발 강가에서 시작해서 생명수 강가로 끝이 나고요. 에스겔 선지자가 소명을 받았는데 그 소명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굉장히 곤고해요. 편안한 게 아니야. 힘들어. 그죠? 그리고 대신 감동이 있었다. 그런 의미가 제목에 담겨 있습니다. 외로운 강둑에서, 첫째 우리가 생각할게요. 외로운 강둑에서. 그런데 강가라는 게요, 잘 생각하시면은 창세기 2장 10절 14절 보면은 에덴 동산이 나오고요. 에덴 동산에서 뭐예요? 강이 네 개의 근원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나간다. 그 얘기로 시작해요. 창세기 얘기입니다. 에덴 동산 얘기를 하고 네 개의 강이 있어. 그리고 계시록에 가면 맨 마지막에 뭐예요? 소위 생명수 강이 나타나. 그러니까 에스겔서에 또 이 그발강이 있고 말 그대로 생명수 강이, 생명수 강 굉장히 비슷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계시록의 강하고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마지막에는 하나님과 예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물, 이렇게 계시록이 표현되거든요. 비슷해요. 근데 시작은 에덴 동산에 그 흘러가는 강, 그것은 굉장히 에덴이 주는 이미지가 있단 말이야. 생명을 살리고 그렇게 시작했는데 이게 결국은 망가져 버렸네. 낙원을 잃어버린 데서 시작해서 계시록까지 쫙 흘러가는 거고요. 에스겔서는 좋은 분위기로 시작되는 게 아니야. 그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 포로가요, 세 차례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제일 먼저 여호야김 왕 때 일어나. 여호야김 씨야, 김씨. <laughs> 그러니까 성경에서 김씨 별로 사랑할 게 별로 없지. 여호야김 해봤자. 그때 1차로 느부갓네살 2세가 침공을 해. 예루살렘에서 결국은 누구를 끌고 가는 거냐면요, 왕족과 귀족들을 끌고 갔어요. 그때 끌려간 사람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나름대로는 뭐죠? 고위 엘리트층들이 끌려가요. 바벨론이 정책을 그래 쓴 거야. 얘들 불러다가 교육하겠다. 그죠? 식민 정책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정책입니다. 자기 사람을 만들려는 생각을 한 거죠. 두 번째, 여호야김 때입니다. 여호야김의 아들이야. 이 여호야김이 나름대로 이제 반역을 하다가요, 반란을 일으킨다면 그러다가 죽고 났어요. 아들이 왕이 되는데요. 다시 또 느부갓네살 2세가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다시 또 함락하고 끌고 가요. 2차 포로예요. 그때 간 사람이 누군가 하면요, 그땐 제법과 이 지배계층들 상당히 그때도 나름대로는 그 엘리트층들 중심으로 끌고 가요. 그때 여호야긴과 같이 끌려간 사람이 에스겔이에요. 그래서 2차 포로 때 끌려갑니다. 이 3차는 마지막 알죠? 시드기야 왕 눈 뽑히고 간 왕 있죠? 거기가 여호야긴의 숙부야, 숙부. 그러니까 여호야김의 배다른 동생이야. 쉽게 얘기하면. 결국은 그런 상태로 이제 마지막 586년 얘기예요. 그게 마지막 그때 멸망할 때 얘기가 시드기야 왕 때 얘기예요. 그 3차는 뭔가 하면요, 이제 예루살렘을 거의 없고요. 다 많은 사람들 다 끌고 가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와, 참 에스겔 참 안 됐다 이 생각이 막 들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포로로 끌려갔다. 그렇지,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래도 소명 받으니까 그는 부럽다 될 수가 있는데, 본인이 파수꾼으로서 예언자로 사역을 하는 거죠. 굉장히 힘들고 피곤한 사역이에요. 말 그대로 니는 네 마음대로 말도 못한다 얘기. 내가 하라는 말만 하라 얘기고, 내가 가라는 곳만 가라 이런 얘기예요. 그죠? 나중에 보면요, 너 머리 다 깎고 수염 깎고 그래서 뭐 이게 우스꽝스러운 그런 표현까지 하면서 멸망에 관한 얘기를 막 하게 하고요. 무슨 얘기 하는 거 하면, 와, 난 저 이 부분 참 힘들어. 내가 내 눈에 좋아하는 것을 빼앗아 버리겠다. 누구예요? 아내를 줄게 해요. 그리고 있죠, 울지 마라 그래요. 와, 그 에스겔이 그렇게 살았어요. 거의 한 22년 동안 이 예언 사역을 합니다.
결국은 에스겔은요, 그 고향 땅을 밟지 못했지. 바벨론에서 죽은 것 같아. 나이로 볼 때도 그런 표현이 안 나와. 그게 에스겔의 삶이에요. 저는 이제 그 에스겔 그러면은 옛날부터 떠오르는 그 하나의 그 겹쳐지는 그 장면이 뭔가 하면 내 군 생활이야. 이 군 생활 누가 즐겁게 가는 거 아니잖아. 포로로 가는 정도는 아닐지 몰라도, 그죠? 뭐 붙잡혀 가는 기분이 든단 말이야. 그죠? 군 생활 시작했는데요. 논산훈련소 가서 훈련받고 춘천으로 가. 춘천 가서 이제 근무가 시작됐는데, 춘천 그러면 여러분 강 생각나는 게 있죠? 소양강. 그죠? 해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질 때, 그죠? 나한테는 춘천이 그발강가예요. 근데 그 생활이요, 군 생활이 편치 않잖아. 그죠? 그런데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렀던 게 뭔가 하면요, 이제 군종사병하라는 거야. 응? 군종사병을 하라는 거야. 에스겔로 치면은 바로 그거야. 내가 포로로 끌려갔어. 갔는데 한 5년 좀 지나니까 너 이제 예언 사역을 해, 파수꾼이 돼, 이런 얘기예요. 그죠? 하나님이요, 우리를 쓸 때, 우리를 소명자로 부를 때 제일 먼저 컨트롤하고 싶은 게 뭔가 하면 말이에요. 혀예요. 입천장에 붙게 하겠다 그랬어요. 너 딴 데로 마음대로 어디 가지도 못하게 하겠대. 그죠? 그러면서 무슨 사역을 하랍니까? 자, 우선 그런 마음이 생기잖아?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 말은 뭔가 하면요, 그래, 하나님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끝내도 배짱 부려야 되는 얘기예요. 그죠? 하나님 말을 열어주면 한대. 그죠? 얼마나 편해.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죠. 에스겔에서 놓쳐서는 안 될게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이것을 풀기 시작해야 답이 보여요. 근데 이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 장면과 그발 강가에서 지난 이것을 볼 때 이 생각나는 성경이 하나 있어요. 바로 시편 137편이야. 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를 쓴 게 시편 137편이에요. 제가 1절, 2절 한번 읽어볼게요. 다 아는 거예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죠? 와, 아마 하나님이 진짜 이런 시를 받았을 때 그 마음에 그냥 뭉클뭉클한 게 있었을 거야. 그래, 쟤들 시온 향해서 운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중에 포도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 하프에 하프. 악기. 포도나무가 있는데요. 거기에 하프를 걸어놓아. 그죠? 그 마음대로 연주할 수 있겠어요? 포로가 그냥 걸어만 놓는 거지. 근데 이게 뭔가 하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저는 이거 낭만이라고 생각해요. 이 낭만 잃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군생활하면서 군종사병 하면서요, 아니 나도 낭만을 잃지 말자. 그게 그거야. 내가 군종사병 됐는데. 그러면서 내가 했던 일이 뭔가 하면요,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죠. 심야에 커피포트, 커피를 담아가지고 초소 돌면서. 그래서 소문이 어떻게 나온가 하면요, 커피 배달 군종사병이야. 지나고 보면요, 내가 설교했거나 그런 거 하나도 기억하지 못할지 모르지만요, 그거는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하나는요, 소명이야. 파수꾼의 소명이야. 뭐예요? 그 곤고함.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그 곤고함. 그리고 또 하나 뭐죠? 감동이 있다. 먼저 곤고함이에요. 곤고함이라는 얘기가 참 어렵고 고생스러워. 파수꾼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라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뭐예요? 두루마리 먹으라고 이렇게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지? 너는 말씀으로 채워. 다른 말로 하면요, 너의 삶 자체가 뭐죠? 말씀으로 그렇게 말씀이 툭툭 드러나듯이 체화되듯이 그랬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를 때요, 너 지금 비록 포로 생활하고 있지만은 너는 뭐다? 너는 말씀의 사람이다. 그죠? 내가 너에게 나의 말을 심어주고 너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전하도록 하겠다. 왜 그렇게 하느냐? 쟤들 혼날 것, 혼나야 되고 대신 나중에 나는 이렇게 회복시켜 주겠다. 이제 그 생각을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렇게 계속 심어준 거죠. 그발 강가에서 뭐를 보는가 하면은 먼저 뭐죠? 환상을 봐. 환상 보는 거 시작해. 네 생물, 인간, 사자, 소, 독수리, 이런 모양을 한, 아니 상징이죠. 이게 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했을 때, 그죠? 하나님은 이렇게 강하고 하나님이 뭔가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런 분이라는 걸 너가 기억해달라는 상징이죠, 상징. 그리고 이제 그발강가에 소위 텔아비브라는 그런 지명 이름이 나오죠. 거기 가서 포로들에게 같이 앉아 있어. 7일을 보내게. 보고 뭘 느끼겠어요? 한마디로요. 우리 표현에 놀랐다 이런 표현이잖아. 왜 놀랐겠어요? 와, 저렇게 해서 어떻게 살아가지? 그 놀람이 있는 얘기예요. 그죠? 다른 말로 곤고함이야, 곤고함. 곤궁 가운데 있다는 얘기. 내 백성들이 저렇게 있구나. 예루살렘에서 끌려와서 저렇게 살구나. 왜 저렇게 된 거지? 왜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된 거지? 7일이 지난 후에 오늘 시작하는 거야. 그죠? 7일이 지난 후에 이제 파수꾼 삼겠다 이런 얘기하고요. 내 경고를 전하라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2절에 느닷없이 일어나 들판으로 나가래. 또 이제는 그곳에서 말하겠다. 그런데 에스겔이 뭘 보는가 하면 그발 강가에서 본 그 영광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뭐죠? 거기에도 있었다. 하나님은 뭐죠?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고 너가 어디로 가든 나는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예루살렘에도 있고 쉽게 하면 여기 바벨론 강에도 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하나님은 너가 시온을 생각하고 예루살렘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뭐죠? 이 바벨론 땅에도 있다. 그것을 확인시켜주는 얘기죠. 강가든 들판이든. 그죠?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 거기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게 우리들의 이제 간증들이죠, 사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죠? 장소 개념이 아니야. 장소가 아니고 그분의 영광을 보고 내가 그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가, 그분을 느낄 수 있는가, 이런 얘기죠. 우리 산상수훈에 보면요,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하늘 공중한 새를 보라 그러잖아요. 그 말은 뭔가 하면요, 다른 말로 하면요, 그것 보고 생각 좀 하라 이런 얘기예요. 백합화를 보는 게 종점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공중나는 까마귀를 보는 게 종점이 아니다. 너 보고 그냥 뭐 그림 그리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뭐죠? 생각해보라. 누구를 생각하라고요? 하나님을 생각하라. 이제 그렇게 설명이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나를 소명자로 불렀다. 이거는 곤고한 이런 거는 곤고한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건 맞는데요.
하나님은 뭐다? 와, 나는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야. 이게 숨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감동인데요. 감동은 어떤 감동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회복을 기다리는 감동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나서 중간중간에 이제 막 대화를 하다가 자꾸 약속을 해. 회복시켜주게 된 약속을 해. 그죠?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는데 말 전하라고 가서 막 너희들 그러다간 다 죽는다고, 망한다고. 실제로 어때요? 가 있는 동안에 포로로 끌려가서 예언 사역을 하는 동안에 뭐요? 예루살렘이 최종적으로 망하잖아요. 그죠? 실제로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뭐죠? 하나님은 뭔가 감동, 우리에게 적용하면 성령의 감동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말씀에는 뭐죠? 항상 거기에 성령의 감동이 따라온다 이런 얘기예요. 뭐 그 부분이 이렇게 단절이 되거나 연결이 안 되면 뭐죠? 그냥 일반 국어책 있는 것 똑같이. 감동이 우리에게 어떻게 전달되어지느냐. 그럼 하나님은요, 이 에스겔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 진짜 놀라운 환상들을 보여줘요. 우리가 잘 아는 환상 중에 하나가 뭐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는 감동이지. 그게 뭐 나중에 큰 군대가 돼. 그죠? 내가 군 생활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끝까지 가잖아. 마른 뼈가 살이 붙고 힘줄 생기고 생기가 부어져서 벌떡 일어나서 뭐죠? 군대가 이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 말은 뭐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마른 뼈가 뭐죠? 살아난다. 이게 내가 하겠다는 약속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살린다. 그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37장 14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뼈가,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 환상을 보고 나서 큰 군대가 되는 걸 보고 나서요. 37장 14절에 한 이야기. 이거 우리에게 굉장히 생생하게 준 약속이에요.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또 뼈 살아났잖아. 그걸 보여주고 나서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언젠가는 뭐죠? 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래서 사실은 이 큰 군대의 환상, 이거를 보게 하고 살아난 걸 보고 그때 가서야 비로소 에스겔은 그래요. 이제 내 미션, 내 이 의미를 알았고 나를 그발 강가에 세웠는데 그 뒤에 이어지는 마지막 환상 뭔 줄 알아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우와. 에스겔 47장 12절. 에스겔의 엔딩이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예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점점 이렇게 쫙 차. 그죠? 뭐 처음에는 뭐 발목부터 시작해서 차기 시작해. 나중에 헤엄칠 정도가 돼. 강을 이루어. 그죠? 근데 그 강가에 뭐가 이렇게 있어요? 먹을 만한 과실나무가 있다 그래. 강 좌우에. 그리고 잎이 안 시든데 열매가 끊이지 않아. 달마다 새 열매를 맺어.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왔다. 그리고 그 잎사귀는 뭐가 된다? 약재료가 될 것이다. 우리를 치유한다는 것. 하나님 보여준 환상이에요. 에스겔이 그걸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성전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 성전 파괴됐잖아. 그죠? 그렇죠? 그런데 새 성전, 새 성전. 근데 하나님은 어디에 방점을 두고 있느냐? 생명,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 그래요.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명자로 부르셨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일을 주셨다는 것은, 특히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맡겼다는 것은 그게 대단한 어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표현이거든요. 마치 우리가 애들이 커갈 때 심부름 시키는 것, 그거 똑같이 우리에게 하나님 기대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내가 서툴고 잘 말 못해, 아이라서 말 못해 이런 말을 할 때, 그래 오히려 그런 너가 나는 더 좋다. 너 이 말하고 저 말하고 그렇게 해봐. 하나님이 이제 구체적으로 내가 뭘 한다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하나님 음성 잘 들을 거예요. 우리 각자가 그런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 사랑을 나에게 베푸셨다는 것, 그요? 내게 붙여준 사람, 남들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 그래서 성경은 읽어가면서요, 감동이 있다. 그걸 빨리 캐치하십시오. 감동이 있다. 와, 이 감동이 뭘까? 응? 반전이 있다. 이 반전은 뭘까? 정리할게요.
1970년대 디스코 열풍이 불었는데요. 그 중에 굉장히 좋은 노래가 하나 있어요. 흑인 4인조가 부르는 거야.
아반가?
흑인들이에요.
아반 아니에요?
아니죠. 아바, 보니엠. 와, 이게 뭔가 보니엠의 바벨론 강가가 뭐죠? 시편 137편 그대로 따온 거예요. 와, 이 시편 137편 어떤 노래예요? 얼마나 우울하고 슬프고 우는 노래 시작되잖아요. 근데 이 보니엠 이 노래가요. 와, 이게 뭐죠? 낭만을 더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는 게 뭘까? 적어도 에스겔의 끝을 아는 사람들, 그죠? 바벨론 포로의 끝을 아는 사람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 시편 137편에서. 그죠? 누가 한번 틀어보세요.
네.
얼마나 경쾌한지 몰라요.
지역에서 뭐라고요?
그래서
보니엠.
보니엠.
보니엠 바벨론 강이야.
시편 137장을 재구성한 노래네요.
맞아, 맞아. 그거 그대로 거의 가사 거의 비슷해요.
이게 언제 불렀던 노래야?
1978년 정도 거예요.
78년.
이렇게 춤추면서.
오래전이구나.
아, 흑인들이구나. 흑인들.
남자 한 명, 여자 세 명. 우리나라에서 왔어요.
아, 성경 그림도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네.
2000년대.
사탄이 나타나 우리를 납치하여 끌고 가 우리에게 노예를 요구하였지요.
그 바벨론이에요. 그 노래 부르라고 그래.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방의 땅에서
너희들은 노래 안 불러.
거기 아니야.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겠어요. 아, 이런 가사구나, 이게. 아, 이게 굉장히 성경적인 가사.
성경에 그대로 따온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저거를 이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요. 감동을 아는 사람이 부를 수 있는 곡이에요. 그거를 덧붙였어. 그죠? 자, 그 곡은 뭐죠? 시편 137편으로 이렇게 작곡을 한다면 굉장히 슬픈 노래가 돼야지. 그죠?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태에 부르고 포로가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흥겨운 노래로 바꿔버리잖아요.
아주 흥겨운 노래인데.
그죠? 그게 뭐죠? 감동을 아는 사람. 나는 지금 비록 포로로 있지만은 언젠가는 나는 돌아가지 못하더라. 우리 애들은 다시 시온으로 갈 거야. 하나님은 나를 잠깐 혼을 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 그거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의 시고요. 보니엠 저거 곡 저래 붙인 거 보고요. 그거는 있죠. 거기에서 그 정도 영성이 나오는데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은 한은요, 절대 안 나와요. 그거는. 이것이 끝이 아니고 죽은 자에서 다시 살아나게 할 것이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죠. 긍정적인 생각들 많이 하십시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서 이 에스겔서는 그 부분 놓쳐버리면 전혀 다른 해석하게 돼요. 보니엠의 노래가 막 연상돼야 돼.